푸마 스웨이드 코디법 초급 과정 B1A4와 함께합니다. 전체 코디에서 신발이 차지하는 비중은 약 12% 정도가 됩니다. 좋은 코디의 시작은 신발의 컬러를 다른 아이템으로 매치시켜주는 것입니다. 너무 드러내지 않고 너무 소심하지 않고 적절한 비율이 중요합니다. 똑같은 컬러는 사람들이 쉽게 알아챌 수 있죠. 은근히 비슷한 컬러로 사람들이 헷갈리게 하는 것이 좋은 코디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깔맞춤입니다. 과도한 깔맞춤은 비웃음의 대상이 되기 쉽습니다. 깔맞춤의 비율은 27%에서 38% 정도가 적당합니다. 푸마 스웨이드 코디법 중급 과정. 메인 컬러를 제외한 서브 컬러도 중요합니다. 너무 튀는 컬러는 곤란하죠. 잘못된 패션의 예시를 보면 너무 튀는 컬러의 폐해를 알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실수는 컬러를 자꾸만 더하면서 패션이 미궁 속으로 빠지는 것입니다. 최대한 컬러를 빼고 메인 컬러를 돋보이게 코디하세요. 푸마 스웨이드 코디법 심화 과정. 센스 있는 코디란 컬러의 비율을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 이 남자는 컬러 매치가 부족해 보이지만 몸의 움직임에 따라 컬러의 비율이 적정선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자유자재로. 고수들은 그러면서도 절대 적정 컬러 비율을 넘어가지 않습니다. 물론 이것이 절대적인 법칙은 아닙니다. 패션의 완성은 역시 잘생긴 얼굴이죠.